안녕하세요, 마느리입니다. 바야흐로 8개월 전에 저한테 주민등록 발급 통지서가 날아왔는데요. 제 생일이 1월이다 보니까 날씨가 너무 춥기도 하고 귀찮기도 하고 계속 계속 미루다가 오늘 드디어 민증사진을 찍으러 가려고 합니다. 민증사진 찍으러 가기 전 Get Ready With Me를 촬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진짜 인생 증명사진을 찍기 위해서 요 며칠 동안 민증사진 잘 찍는 꿀팁들 영상을 진짜 열심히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그 꿀팁들을 이제 제 스타일대로 한번 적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은 정말 감사하게도 바닐라코의 유료 광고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직 출시하기도 전인 아주 따끈따끈한 신제품들을 많이 데리고 왔어요. 진짜 솔직하게 소신 있게 리뷰할 거니까요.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일단 기초부터 하고 시작을 해야겠죠. 오늘은이 아니라 오늘도 <laughs> 예설 토너를 이용해서 피부 결을 일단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묻혀서 기초를 너무 많이 올리면 피부 화장을 했을 때 무너질 수가 있기 때문에 토너랑 수분크림만 발라줄 겁니다. 이 수분크림을 발라볼 거예요. 광고 이런 거 아니고 그냥 보내주셨는데 잘 쓰고 있습니다. 펌핑해서 쓰는 거라서 되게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오늘은 파운데이션 사용 안 하고 그냥 쿠션으로 간단하게 해줄 건데 오늘 사용할 쿠션은 짜잔! 바닐라코 파워핏 롱웨어 쿠션을 이용해서 화장을 해줄 거예요. 이게 바로 아직 출시 전인 쿠션입니다. 제가 지난 여름 내내 실제로 이 파운데이션을 사용했어요. 이것도 바닐라코 제품인데 얘는 파워핏 파운데이션. 이번 신제품은 파워핏 롱웨어 쿠션이에요. 이 파운데이션은 매끈하게 피팅되고 정교하게 밀착되는 느낌이라면 이번 신제품은 탄탄하게 밀착이 쫙 돼가지고 묻어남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딱 열면 퍼프부터 볼 건데요. 쫀쫀하고 뽀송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은 퍼프입니다. 꽉 차 있군요, 역시. 바닐라코라고 예쁘게 써져 있고요. 한번 찍어내겠습니다. 대박. 제가 앞쪽에 힘을 줘서 찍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균일하게 묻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버력 같은 경우에는 방금 소개해드렸던 파운데이션보다는 살짝 떨어지는 감이 있는데 그래도 홍조 같은 것들은 잘 가려주고요. 이렇게 얇고 탄탄하게 밀착된 느낌이 보이시나요? 그냥 제 원래 피부가 이랬던 것처럼 완전 착 밀착이 됐습니다. 이렇게 코 옆 끼임도 하나도 없고 완전 깨끗하게 밀착이 됐습니다. 얇게 도포되고 그래서 또 묻어남도 없다고 합니다. 내친 김에 마스크 묻어남 테스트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냥 기본 dental 마스크고요. 이렇게 쓴 상태에서 한번 피부를 눌러줘 볼게요. 꼼꼼히. 이렇게 이 정도면 됐겠죠? 정말 열심히 꼼꼼히 눌렀습니다. 보이세요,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거 진짠가? 진짜 제가 방금 썼던 건데 묻어남이 거의 없네요, 진짜. 오, 잘 만드셨는데요, 진짜? 또 세팅이 빠른 필름 포머로 교체를 하고 36시간 커버 지속 임상 테스트까지 완료했다고 하는데요. 피부에 되게 눈에 확 띄는 잡티가 있으신 분들은 가려주시는 게 좋지만 좀 작은 잡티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사진관에서 <laughs> 잘 지워주실 거기 때문에 쉐딩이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정면으로 보고 이렇게 가볍게 해주세요. 너무 진하지 않게 그냥 스치듯이? 턱은 그냥 대충 슬슬슬 해도 됩니다. 어차피 사방팔방으로 조명을 쏘면 턱 쉐딩은 잘 티도 안 나기 때문에 코는 또렷하게 해줄 겁니다. 약간 훌렁훌렁한 브러쉬를 이용해서 앞쪽 두 컬러를 이용해서 코 전체적으로 쉐입을 잡아줄게요. 코 쉐딩은 조금 또렷하게 해줘야 얼굴의 중심을 잘 잡아주더라고요. 눈썹까지 이어지게 해서 전체적으로 얼굴 윤곽을 잡아줄 거예요. 콧볼도 살짝 터치해서 좁아 보이게 해주도록 할게요. 얇고 좁은 브러쉬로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려줍니다. 이걸 연하게 발라줄 거예요. 뿌옇게 떠보일 수가 있어서 흰기가 안 도는 블러셔를 바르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절대 진하지 않게. 좋아요. 딱 이 정도. 이제 눈썹을 그려줄 건데요. 눈썹도 진하지 않게. 그러나 또렷하게. 두꺼워지면 바로 망하는 거라서 이렇게 평소보다 살짝 길게 그리라고 하더라고요. 얼굴에 여백을 줄여야 돼서. 이렇게 눈썹도 다 그렸습니다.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줘야겠죠. 아이 메이크업은 무조건 음영으로 할 거예요. 음영. 핑크색이나 주황색이나 그런 컬러를 쓰면은 정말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서 아까 사용했던 <laughs> 쉐딩, 이거 되게 요긴하게 쓰네요. 이거를 첫 번째랑 두 번째에 섞어서 모가 짧고 단단하게 뭉쳐있는 느낌이라서 발색이 되게 잘 될 것 같은 브러쉬예요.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음영을 넣어줍시다. 음영을 넣어줬어요. 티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은 티가 나거든요. 조금 뾰족한 브러쉬로 진한 색을 여기 눈 뒤쪽에 넣어줄 거예요.
통기타 여신이거든요. 이 색상을 펄감이 아예 없어도 밋밋할 수 있으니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눈두덩이에 열심히 발라줬어요. 이 두 번째 색상 뷰러를 찝어줄게요. 오늘 사용할 마스카라입니다. 컬리 스튜디오. 이게 되게 안 뭉치는데 바짝 세워줘서 마스카라는 절대 뭉치지 않게 한 가닥 한 가닥 세워줍니다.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줬으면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확실히 아까보다 눈이 또렷해졌죠? 아이라인의 힘이 큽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드디어 립을 바를 차례인데요. 사진 촬영할 때 립만큼 또 중요한 게 없더라고요. 너무 진한 색상을 사용하면 아무래도 유행을 타기도 하고 좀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연한 색상으로 발라줄 건데 짜잔! 바닐라코의 야심작! 야심작이라고 마음대로 표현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야심작이겠죠? 이 제품도 아직 출시 전인데요. 전 색상을 먼저 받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거 진짜 추천해드립니다. 일단 거두절미하고 하나하나씩 발라보면서 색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컬러는 베이지 01 브라이덜 샤워입니다. 자연스러운 피치 베이지 색상이라서 베이스로 바르기도 단독으로 누디하게 바르기에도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뭔가 자연스러우면서도 내 입술처럼 연출이 되는 것 같아서 매력 있는 컬러인 것 같아요. 두 번째 컬러는 베이지 02 캔들 플레임입니다. 같은 베이지지만 하늘 아래 같은 색조는 없죠. 앞서 바른 색상보다는 조금 더 붉은 느낌이 있어서 깊이감이 더해졌습니다. 가을에 바르기 괜찮은 베이지? 세 번째 색상은 핑크 01 로지 샴페인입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색상인데요. 차분한 핑크 MLBB 느낌이라서 봄, 가을 계절 상관없이 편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컬러는 핑크 02 핑크 시스루 베일입니다. 이 색상은 조금 더 채도가 높아서 생기 있는 로지 핑크예요. 이런 색은 단독으로만 발라도 부담스럽지 않고 가볍게 바를 수 있는 색상이죠. 다섯 번째 컬러는
브릭레드 부케입니다.
이 색상은 처음 테스트하자마자 가을을 겨냥하고 나왔구나 하는 생각이 바로 들었어요. 빈티지한 브릭 레드인데 너무 진하지 않고 딱 적당한 느낌이라서 이번 가을에 진짜 열심히 바르고 다닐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컬러는
레드 보우 타이입니다.
이 색상은 로지와 레드 사이에 있는 색상이에요. 로지랑 레드를 둘 다 좋아하는 저에게는 진짜 반가웠던 컬러였습니다. 이 색상은 진짜 예뻐요. 그냥 이번 컬러들이 다 예뻐가지고 뭐라 말을 할 수가 없네. 버릴 컬러가 없습니다. 하나도. 제가 이렇게 촬영하기 전에 열심히 하나하나 테스트해보면서 이것저것 섞어 발라보기도 했는데요. 그중에서도 찰떡으로 잘 어울렸던 컬러 꿀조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꿀조합은 베이지 01번을 베이스로 바르고 레드 01번을 포인트로 발라주는 거예요. 차분한 베이지로 입술 전체 색상을 잡아주고 안쪽에 브릭 레드를 블렌딩해주니까 진짜 예뻤어요. 누가 봐도 가을립 아닌가요? 그리고 두 번째 꿀조합은 베이지 02번이랑 핑크 02번을 같이 발라주는 거예요. 솔직히 이 조합은 제 개인 취향 듬뿍 담아서 <laughs> 만들어 봤는데요. 두 색상 모두 부드러운 로지한 느낌이 있어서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또 립 안쪽에 레드가 섞여서 생기를 더해주는 조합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전 제품 모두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형에 대해서 알려드리자면 처음엔 되게 촉촉하게 슥슥 발리다가 이렇게 조금 해주면은 뽀송뽀송하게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매트립 바르기 어려워하시는 초보자분들도 예쁘고 자연스러운 보송한 벨벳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간절기가 슬슬 다가오면서 매트립이나 벨벳립을 잘못 바르면 오히려 각질 부각이 되는 거 아시죠? 근데 이 제품은 코튼씨 추출물이랑 망고씨 버터가 함유되어 있어서 보송함과 촉촉함을 둘 다 잡은, 쉽게 말해서 겉보속촉, 겉은 보송하고 속은 촉촉한 그런 제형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가을, 앞으로 겨울까지도 <laughs> 이 틴트만 주구장창 바를 것 같습니다. 영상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이 쿠션과 방금 소개해드린 이 틴트들 모두 올리브영 추천템인데요. 10월 1일부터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열심히 화장을 다 했으니까 앞머리 고데기도 좀 하고 머리 고데기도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데기까지 다 하고 왔습니다. 그럼 저는 이제 드디어 민증사진을 찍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민증사진 찍으러 가는 브이로그도 곧 업로드가 될 거니까요. 기대해 주시고, 그럼 이렇게 해서 바닐라코와 함께하는 민증사진 메이크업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